여기 봤더니 얘네가 평행해요. 자, 선생님은 A를 지나면서 요 씨디랑 평행하게 선을 그어볼게요. 요렇게. 됐어요?
네.
자, 좀 더 이렇게 가볼까요? 요렇게. 자, 이렇게 가면 얘가 평행사변형인 거 알겠죠? 자, 그러니까 어, 요 길이는 십오인가 알겠어요? 십오.
네.
요렇게. 여기도 십오야. 그러면 여기는 얼마일까요? 육이겠죠? 육. 그럼 나는 요 길이만 찾아낼 수 있으면 되겠다. 그치? 그럼 이에프의 길이를 찾을 수 있는 거죠. 자, 나 요 길이를 선생님 뭐라고 할까? A, B, C, D, E, F, G라고 할게요. 요 점을 G. 요렇게. 됐어요? 자, 그러면 나는 뭐만 찾으면 되겠어? 이지의 길이만 찾으면 되겠죠. 이지의 길이. 자, 한번 찾아봅시다. 나는 무슨 삼각형이 보입니까? 여기에는 조그만 삼각형하고 큰 삼각형이 닮음이라는 거 보이죠?
네.
그러면 조그만 삼각형의 요 길이 대 큰 삼각형의 요 길이는 팔 대 십이는, 오케이? 자, 팔 대 십이는 조그만 삼각형의 요거 이지 대 이지의 길이 대 육. 됐을까요? 다시 한번 조그만 삼각형의 요 길이 대 큰 삼각형의 요 길이는 조그만 삼각형의 밑변 대 큰 삼각형의 밑변. 됐나요? 자, 그러면 내항은 내항끼리니까 십이 곱하기 이지의 길이가 될 거고요. 여기는 팔 곱하기 육이 되겠죠. 자, 약분 한번 해볼게요. 사, 이, 팔, 사, 삼, 십이, 삼, 일은 삼, 삼, 이, 육. 따라서 우리는 이지의 길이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? 사가 되겠다. 요 길이가 사, 사란 말이야. 그러면 우리가 찾고자 하는 이에프는요, 사 더하기 십오에서 얼마? 십구가 되는 거죠. 그쵸? 단위는 센티미터. 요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